오늘은 오랜만에 같이 잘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씻고 왔어요. 씻고 온 상태인데 요즘 진짜 그냥 세안제도 그렇고 샴푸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laughs> 그냥 화장실에 있는 그거를 그냥 써요. 그래서 이건 뭐 딱히 뭐 보여드릴 건 없겠다. 그래서 <laughs> 어 약간 음 요즘 하고 있는 나이트케어, 여름철 나이트케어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클렌징을 하고 온 상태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얼마 전에 좀 잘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짧아졌는데 그래도 좀 걸리적거리니까 요거를 한번 해줄게요. 더 예쁘게 안 되네. 제일 먼저 이렇게 두툼한 화장솜에 토너를 묻혀서 얼굴을 닦아줍니다. 오늘은 마스크팩을 할 거라서 음, 제가 가지고 있는 토너 중에 정말 아무 기능 없는, 제일 아무 기능 없는 애가 얘라서 정말 말 그대로 그냥 닥토예요. 그래서 얘로 얼굴을 살짝 닦아줍니다. 그리고 요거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을 붙여줄게요. 액을 한번 짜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먼저 발라줍니다. 여름에는 음, 에센스를 따로 쓰기보다는 그냥 이런 마스크팩을 대신 해주는 편이에요. 왜냐면 여름에는 얼굴에 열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제 여드름이 이제 열이 위로 이렇게 뻗친다 그래야 되나? 뻗쳐서 나는 그런 여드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열이 제가 워낙 잘 오르거든요. 그래서 피부 온도를 낮춰주기 위해서 마스크팩을 자주 해주는 편이에요. 에센스 따로 쓰지 않고. 그래서 지금 얘도 씻기 전에 냉장고에 넣어두고 지금 꺼내서 붙였더니 굉장히 시원해요. 항상 이렇게 코 부분은 부족해요. 콧등땡이라서. 헤어밴드 다시 했어요. 여기 이마가 너무 많이 남아서 이마도 가릴 겸 팩 붙이고 좀 있어야 되니까 그동안 요즘에 저의 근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약간 요즘 유튜브에 슬럼프가 온 것 같아요. 음, 슬럼프가 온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유튜브를 한 기간에 비해서 구독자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제가 구독자 수가 안 보이게 이렇게 설정을 해놔가지고 제 구독자가 몇 명인지 여러분들도 잘 모르셨을 텐데, 제 구독자 수는 지금 천육백칠십삼 명이에요. 물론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아, 천 명이나 넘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음, 그때 비하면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를 봐주시고 계세요. 음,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딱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 유튜브를 해온 기간에 비해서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는 건 사실이에요. 저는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저번에 큐 앤 에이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취미처럼, 취미처럼 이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시작할 때는 나는 뭐 취미니까 뭐 구독자 수 같은 거 연연하지 않을 거야 뭐 이랬거든요. 근데 그게 아닙디다. 연연하게 됩디다. 그래서 지금 구독자 수가 안 보이게 이렇게 가려놓은 것도 어, 물론 그 안에 뭐 설정에 들어가면은 볼 수는 있지만, 그냥 제가 제 페이지를 처음에 탁 들어갔을 때, 어, 구독자 수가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려놓은 것도 있어요. 근데 유튜브를 해온 기간에 비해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이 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저 스스로를 자책하게 되더라고요. 뭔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으면 어, 느끼지 않았어도 될 이런 자괴감? 약간 자책? 이런 게 계속 느껴지다 보니까 어, 이거를 계속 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뭐 정말 뭐 근본적인 그런 물음이 드는 거예요. 물음이? 의문이. 요즘 좀 약간, 음, 그런 시기를 겪고 있어요. 근데 또 이거를 막 그냥 접을 순 없는 게, 저를 구독해주시는 약 천육백 명 정도의 분들이 적은 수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 영상에 남겨주시는 댓글들 보면서 진짜 힘이 많이 나거든요. 막 되게 기분이 좋아요. 뭔가 지금 이런 지친? 지친 기분 같은 거를 빨리 떨쳐버리고 좀 활기차게, 활기차게 다시 열심히 하고 싶어요. 뭐 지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요즘 영상 업로드를 자주 못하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이 인간이 왜 이러나 생각하실 텐데 <laughs> 뭔가 그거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어, 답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음, 그냥 말씀을 한번 드리는 거고, 뭐 막, 막 접겠다 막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냥 지금 계속 어떻게 하면 좀 제 채널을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생각도 하고, 그리고 뭐 영상에 대한, 전에는 좀 영상을 찍을 때 그냥 어, 오늘은 이거 찍을까? 이러면서 막 되게 충동적으로 찍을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좀 영상을 하나를 찍을 때도 좀 세심하게 기획을 해서 좀 찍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좀 약간 영상 기획 같은 것도 아이디어를 막 생각해보고 약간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열심히 하겠다는 얘기예요. 저 좀 정신 차리라고 좀 따끔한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따끔한 댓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동안에 마스크팩이 어느 정도 많이 흡수가 됐어요. 마스크팩을 너무 오래 얼굴에 붙이고 방치하면은 피부에 더 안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이 마스크팩 시트가 오히려 피부 속의 수분을 흡수해서 가져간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방치를 하시면 안 되는데, 제가 이 메디힐을 좀 좋아하는 게, 메디힐은 다른 마스크팩보다 조금 더, 어, 이게 푹 적셔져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안 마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티트리를 제일 좋아해요. 티트리가 여드름이 좀 올라오려고 할 때 붙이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즘 턱에 약간 이렇게 한두 개 뭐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티트리를 붙였습니다. 한번 떼볼게요. 짠! 피부에 남아있는, 어, 마스크팩 에센스를 충분히 두드려서 흡수를 해줍니다. 이게 앞에 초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얼굴에 조명이, 별로 조명을 켜진 않았지만 빛이 갑자기 확 없어질 때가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놀라지 마시라고요. 빛 없어진 거 아까 화면에서 보고 너무 험상궂어서 놀랐잖아요. 요즘은 밤에 이거 피지오겔을 발라주는데, 이 여름에 지성인 사람이 피지오겔을 발라도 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근데 피지오겔을 바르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요즘 요거 레틴 에이 크림을 쓰거든요. 얘는 저번에 태국 갔을 때 사온 건데, 어, 트레티노인이라는 합성 비타민 A가 들어있는 그런 연고예요. 근데 얘가 뭐 트러블이나 트러블로 인한 흉터, 아니면 잔주름, 어, 그리고 또 광노화로 인한 주름, 이런 거에 정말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연고라고 하더라고요. 태국에서는 의약품으로 분류되지 않아서 그냥 드러그스토어에서 구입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몇 개를 사와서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얘를 잘못 바르면 얼굴이 진짜 자극이 많이 와요. 엄청 건조해지고 좀 약간 막 따갑고 막 쓰라리고 막 그래요. 얘를 그냥 단독으로 쓰지 않고 그냥 정말 소량만 이렇게 짜요. 그 다음에 PHYSIOGEL 크림을 짜서 얘를 섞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뺨 부분이랑 이마 부분 그리고 이 눈가도 그냥 발라주는데, 제가 여기 눈 밑이랑 이 옆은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이 눈 위 있잖아요. 이 눈 위를 또 바르면은 여기는 좀 자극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엄청난 효과가 있다 이런 생각은 좀 안 드는데 뭔가 좀 확실히 트러블이 잡히는 느낌은 좀 있긴 있어요. 아무튼 이 피지오겔이 어, 별다른 특별한 기능 없으면서도 좀 약간 리치한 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레틴에이랑 섞어서 발랐을 때, 음, 딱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씨 아이크림을 발라줍니다. 저 원래 진짜 아이크림 맹신자였거든요. 근데 역시 한번 생긴 이 눈주름은 아이크림으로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좋다는 아이크림 다 써봐도 겨울에는 눈가는 항상 건조하고 그러다 보면 주름은 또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다음에 입술이 제가 많이 건조해서 바셀린을 발라줘요. 그냥 어떤 립밤을 써도 밤에는 바셀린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얘를 바르면 아침에 입술이 진짜 촉촉해져요. 이게 막 각질이 제가 많아서 각질이 엄청 심할 때도 얘를 발라주면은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입 주위까지 다 발라요. 그래서 이런 데까지 굉장히 좀 건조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제가 요즘 하는 나이트케어 끝! 전 이제 자야겠어요. 어, 잊지 마시고 저 정신 차리라고 따끔한 댓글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진짜 자도록 할게요.